여러분, 시편 백팔 편은 아주 특이한 시입니다. 다윗의 시 두 개를 하나로 묶어놓은 시인데 그 두 시가 무엇인가 하면 오십칠 편과 육십 편입니다. 두 시편은 모두 아주 구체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 그 배경이 살아가면서 만나는 위기의 순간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에는 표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여러분, 다윗이 언제 동굴에 숨어 있었습니까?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하여야 할 단어가 그러므로입니다. 그러므로라는 말은 바로 앞에 있었던 일에 대한 결과를 말하지 않습니까? 바로 앞에 있었던 내용이 무엇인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다윗을 향한 사울의 미움과 두려움이 극에 달했습니다. 밤중에 다윗 집으로 군사를 보냅니다. 그 사실을 미리 파악하고 있는 사울의 딸, 다윗의 아내가 다윗을 도망치게 합니다. 밤중에 성벽에 줄을 달아내서 그걸 타고 내려가게 했습니다. 갈 곳이 없지 않습니까? 사무엘의 선지학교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사울이 직접 군사들을 데리고 그곳으로 왔습니다. 대제사장이 있는 성막으로 달아납니다. 그곳에 가보니까 사울의 신복 도엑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이스라엘 어디를 가도 사울 손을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이웃에 있는 나라 블레셋 왕에게로 가서 망명을 신청하기로 합니다. 세상 모든 이웃 나라들과 마찬가지로 블레셋과 사울은 철천지 원수였습니다. 하지만 여우를 피하려다가 호랭이 굴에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망명 요청이 거절되었고 꼼짝없이 죽은 목숨이었습니다. 다윗은 미치광이 행동을 합니다. 왕궁에서 추방당합니다. 이것이 그러므로 라고 하는 말에 담고 있는 모든 내용입니다. 이제 국내외 어디를 가도 다윗이 숨을 곳은 없었다.
그러므로 어디를 갑니까? 척박한 광야에 있는 짐승이 사는 동굴이었습니다. 이때 지은 시가 바로 오십칠 편이지요. 그리고 육십 편에는 다윗이 아람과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 만 이천 명은 죽인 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번에는 다윗이 도망자의 신세가 아니라 왕으로 있을 때입니다. 북쪽에 있는 아람 연합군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다스리고 있는 이스라엘은 신생 국가였습니다. 반면 아람은 이스라엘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한 세력이었죠. 그런데 사해 남쪽 건너에 있는 에돔 사람들이 기회는 이때다 하고 이스라엘 남쪽을 쳐들어온 것입니다. 왕과 모든 군대가 북쪽 아람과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다윗 성은 물론이고 온 나라가 텅텅 비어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윗은 군대를 절반을 나눕니다. 남쪽으로 파견해서 에돔을 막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정말 말 그대로 진퇴양난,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때 자신의 심정을 시편 육십 편 일 절에서 삼 절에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치 지진으로 땅이 흔들리고 쩍쩍 갈라지는 그런 상황 같았습니다. 모든 군사가 술에 취해서 비틀비틀하면서 갈피를 못 잡는 것 같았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해서 진노하시고 난 너 몰라 고개를 돌리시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난감했을까요? 이때 지은 시가 뭐라고요? 육십 편입니다. 그런데 백팔 편은 이 둘을 합쳐 놓았습니다. 앞부분 배경과 다윗의 심정은 생략하고 뒷부분에 나오는 다윗의 각오만 함께 모아놓은 거죠. 그렇다면 왜 배경은 빼고 다윗의 각오만 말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 이유는 독자들에게 두 시의 배경, 그거는 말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독자들은 다윗 이야기를 너무나 익숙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각오만 이야기해도 그 각오 속에 어떤 의미가 들어있는지 익히 알고 있었던 거죠.
독자들은 하나님이여, 나는 마음을 정했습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겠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서 당시에 다윗이 어떤 형편 가운데 있었는지 그냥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래, 나도 지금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는 건 맞아. 그렇지만 다윗처럼 어두운 밤을 떨치고 새벽을 깨울 거야. 이렇게 다짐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에돔에는 네 신발을 벗어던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 당시 다윗의 심정으로 들어가서 맞아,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지. 하나님의 약속을 머리에 떠올렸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성경을 읽으면서 그 안에서 위로와 힘을 얻고 새로운 각오를 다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